자, 여기는 조금 특이한 문제인데 여기는 뒤에 to가 들어가 줘야 돼요. 여기 ed 빼주고 그 다음에 was가 아니라 were, 그 다음에 were made가 아니라 that, 그 다음에 what이 아니라 that. 자, 여기 보면은 자, 이 that절이 여기서 이렇게 돼서 그 안에 when 문제를 직면했을 때 인간은 그 다음에 draw upon이 동사잖아. 숙어 무엇을 이용하다. 정신적 schemata를 이용합니다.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what이 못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make sense. 이치에 맞다. 이게 동사, 목적어. 그 다음에 이제 전명구. 그래서 최소로 그들에게 이치에 맞는 부분들. 그러니까 최소로 이치에 맞다는 얘기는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라는 뜻이겠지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수동태가 돼버리면은 뒤에 목적어가 못 오잖아. 그러니까 이게 능동태가 온 거지. 그 다음에 여기 문장 주어가 얘죠. 그러니까 당연히 were로 써야 되겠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제 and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, 여기는 asked에 연결되는 게 아니라 요 listen에 연결되는 거여서, 그러니까 듣고 회상해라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listen to는 이게 숙어죠. 그래서 look at, listen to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숙어였지? 여기까지.